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팔 일 목요일입니다. 삶의 현장에서 우리가 함께 나눌 오늘 하루 말씀, 사도행전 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육 절입니다. 또 주께서 너희를 위하여 예정하신 그리스도 곧 예수를 보내시리니 하나님이 영원전부터 거룩한 선지자들의 입을 통하여 말씀하신 바 만물을 회복하실 때까지는 하늘이 마땅히 그를 받아두리라. 모세가 말하되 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 같은 선지자 하나를 세울 것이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그의 모든 말을 들을 것이라. 누구든지 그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 중에서 멸망받으리라 하였고, 또한 사무엘 때부터 이어 말한 모든 선지자도 이때를 가리켜 말하였느니라. 너희는 선지자들의 자손이요 또 하나님이 너희 조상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의 자손이라. 아브라함에게 이르시기를 땅 위의 모든 족속이 너의 씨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셨으니 하나님이 그 종을 세워 복 주시려고 너희에게 먼저 보내사 너희로 하여금 돌이켜 각각 그 악함을 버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은 사도행전 열여덟째 시간입니다. 베드로 복음, 베드로 복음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과 삼 장은 성령 강림하시고 난 뒤 베드로가 전한 오순절 설교 한 편, 걷지 못하는 장애인을 고친 뒤 전한 솔로몬 행각에서의 설교 한 편, 이렇게 베드로의 설교 두 편이 실려 있어요. 내용 분량도 적지 않지요. 꽤 묵직합니다. 현대 기독교인들은 일반적으로 바울 복음에 익숙하죠. 신약 이십칠 권 중에 열세 권을 바울이 기록했습니다. 신약의 약 반 정도로 바울의 손이 거쳐나갔으니 바울 복음이 익숙할 수밖에 없겠지요. 하지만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가 기독교에 미친 영향 또한 간과할 수 없는데, 신약시대 최초 지역교회인 예루살렘 교회를 세울 때 큰 역할을 했고요. 마태, 마가, 누가 공관복음서에서 센터 역할을 하는 마가복음 같은 경우 보니까 마가가 베드로의 사역을 많이 도왔거든요. 베드로의 영향을 받아 쓴 책이란 특징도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마가복음. 바울복음이야 워낙 바울이 쓴 서신서들이 많아서 확인할 수 있는 내용이 많지만, 베드로가 전한 복음, 베드로가 남긴 책이 베드로 전후서 정도라서 알 수 있는 정보가 많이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만, 그래도 누가가 쓴 사도행전에서 초대 예루살렘 초창기에 베드로가 전한 이 두 편의 설교에서 베드로 복음을 접할 수 있다는 것 참 귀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두 편의 설교에서 생각할 수 있는 베드로의 복음, 일단 그 대상이 예루살렘에 있던 유대인들이었죠. 유대인에게 전한 베드로 복음인 겁니다. 이 베드로의 복음은 첫째, 철저히 그리스도 중심이었습니다. 기독론적인 복음이죠. 그리스도는 히브리어로 메시아인데 유대인들에게 구약 메시아 대망사상은 꽤 익숙한 이야기거든요. 이 구약에서 말한 메시아 그리스도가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예수님이시다. 이것을 밝히는 것이 베드로 복음의 몸통이죠. 둘째, 베드로의 복음은 회개의 복음입니다. 유대인들아, 너희가 십자가에 죽인 그 예수님을 메시아로 받아들이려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 당연히 예수님 못 박아 죽인 일부터 참회해야 하지 않겠는가 하는 거죠. 복음의 내용상 회개는 당연한 수순입니다. 셋째, 베드로의 복음은 약속의 복음이죠. 너희가 못 박아 죽인 예수님이 메시아 그리스도이심을 믿으려면 너희가 예수를 못 박아 죽인 것부터 참회하여 예전에 너희가 예수 믿기 전에 있었던 모든 과거에서 돌이켜 나와라. 회개해라. 회개하면은 네 가지를 약속해 줄게. 하나, 죄 용서함을 받는다. 죄에서 해방된다는 거죠. 둘, 성령의 선물을 받는다. 사탄의 지배에서 벗어나 성령의 지배를 받게 됩니다. 셋, 새롭게 되는 날이 시작된다. 새롭게 된다는 것, 영적인 회복을 말하는 거죠. 그리고 넷, 약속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다. 본문 이십 절에 대한 말씀인데요. 부활하신 예수님은 승천하셨지만 다시 하늘에서 이 땅으로 오신다 약속하셨습니다. 재림의 약속이죠. 언제 재림하시느냐? 만물을 회복하실 때라고 했습니다. 이십일 절, 만물을 회복하실 때까지는 하늘이 마땅히 그를 받아들이라. 하늘에 계시겠다는 거죠. 만물의 회복 언제입니까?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되는 날. 그것은 구원과 심판을 완성하실 마지막 때죠. 베드로 후서에서는 그 날이 도둑같이 올 것이니 세상의 미혹에 빠지지 말고 재림하실 예수님 앞에 점과 흠 없이 서도록 애쓰라고 당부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베드로 복음에는 재림의 소망이 확실히 새겨져 있습니다. 베드로의 초기 복음 정리하니까 이렇습니다. 예수는 그리스도다. 그 그리스도를 못 박은 죄부터 시작하여 모든 죄를 회개해라. 그러면 죄 용서받고 성령을 받고 영적으로 회복되어 새롭게 시작할 수 있다. 이제 곧 재림하실 예수님을 잘 맞이할 수 있다. 자, 여러분이 생각하는 복음과 베드로의 복음 어떻습니까? 같습니까? 좀 다릅니까?
우리는 이방인이고 베드로가 상대한 이는 유대인이니까 복음이 좀 다르다고 하는 겁니까? 아니죠. 본질은 같은 겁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복음인 겁니다. 우리의 마음의 회개와 죄용서, 성령 충만과 영적으로 새롭게 시작되는 회복, 확실한 재림의 소망이 가득한 이 인생이 베드로가 전하는 복음의 삶인 것을 믿으십시오. 기도할게요. 주여, 시대는 달라도 복음은 같습니다. 베드로를 통하여 전하신 이 복음, 우리의 마음에 불같은 회개의 심령을 주옵소서. 예수 믿었다고 회개할 게 왜 없겠습니까? 주여, 정욕에 이끌려 이전의 행실로 다시 돌아가 다시 주를 십자가에 못 박는 죄악을 번복하는 이 모습, 나의 모습, 오늘 베드로의 복음을 통하여 다시금 주를 십자가에 못 박은 내 손에 이 죄악의 피를 외면치 말게 하소서. 회개 없는 복음을 전하는 거짓 선생들에게 속지 말고 오늘도 성령으로 회개의 심령을 일으켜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